십사 세기 유럽을 휩쓴 흑사병이 중앙아시아의 한 지역에서 시작된 것으로 밝혀졌다. 이곳은 실크로드가 지나가는 지역이어서 중세 무역상들이 흑사병을 유럽으로 퍼뜨린 것으로 추정된다. 독일 막스플랑크 진화 인류학 연구소의 요하네스 크라우스 박사와 영국 스털링대의 필립 슬라빈 교수 공동 연구진은 십육 일 국제학술지 네이처의 십사 세기 무덤을 통해 중앙아시아 키르기즈스탄에서 유럽을 휩쓴 페스트균이 시작됐음을 확인했다고 밝혔다. 흑사병은 쥐와 벼룩이 옮기는 페스트균이 유발하는 감염병으로 종류에 따라 치명률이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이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천삼백사십육 년에서 천삼백오십삼 년 유럽에서 일어난 페스트 대유행인 흑사병으로 오천만 명 이상이 사망했다. 흑사병이라는 이름은 환자의 피부가 검게 변하는 증상 때문에 붙여졌다. 이번 연구는 역사학자와 과학자의 협업을 통해 진행됐다. 천팔백팔십육 년 러시아 학자